안녕하세요. 찌블리TV의 찌블리입니다. 오늘은 짠! 조개를 소개해볼게요. 문어 인형이에요. 얘는 대왕이고 얘는 짜고. 모자예요, 모자. 모자. <laughs> 모자. 문어 모자. <laughs> 짠. 조심하기. 이걸로도 가능할까요? 이거 잘 모르실 분들이 계실 텐데 이거는 <laughs> 이게 뭐죠? 여기를 슉! 짠! 싫어! 다 싫어! 화나 화나! 얘도 똑같이 화나! 근데 얘를 뽑으면 짠! 얘가 힘이 없어져요. 뽑으면 아래게 힘이 없어져요. 손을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. 그러면 얘는 위에 여기 화나는 애는 라리예요. 라리. 라리. <laughs> 라리. 그리고 얘는 어? <laughs> 얼굴이. 얘는 아리.
그래서 아라리인가요?
네. 아라리. 아라리요? <laughs> 얼씨구 좋다. <laughs> 얘는 뭐였더라? 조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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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조. 이게 영어 할 때는 조이가 있거든요. 제 친구 영어 이름이기도 하지만 또 뜻이 있어요. 뭐였더라? 아무튼 찾아보세요. <laughs> 그거를 줄여서 조조도 할 수 있고, 얘가 바다거든요? 근데 바다에서 제가 조개를 주웠어요. 그래가지고 조개를 많이 보고 주워가지고 조개를 원래 줄여서 조조. 얘는 바다. 바다를 좋아해요. 조조.
그래서 조바다. 조바다고 얘는 아라리. 아라리예요. <laughs> 근데 얘 귀엽지 않아요? 영어학원을 들고 갔어요. 학교 얘기하고 싶다. <laughs> 갑자기. 이거는 색깔이 다양해요. 뭐 위에가 빨간색인 애들도 있고 노란색인 애도 있고 파란색인 애들도 있고 색깔이 다양해요. 근데 제가 핑크색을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샀어요. 아! 이거는 자기 기분 표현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기분이 좋다. 기분이 나쁘다. 기분이 좋다. 아, 기분이 나쁘다. 그리고 또 말해야 될 게 또 있을 거예요. 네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근데 얘 귀엽지 않아요? 진짜? 그러면 <laughs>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그러면 안녕! 구독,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 딸랑딸랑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조회수도 많이 돼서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또 댓글도 많이 남겨줄게요. 안녕! 진짜 안녕! 아쉽지만 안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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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!